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의 경제 소식 빠르게 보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첫 번째입니다. 6월이 끝나갑니다. 자, 6월 말 증시는 힘이 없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지만 7월 달에는 좋아질 걸 충분히 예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와중에 그 증거 중 하나는 애플은 연속적으로 사상 최고치를 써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 대장이 가는데 밑에들이 안 가겠냐 이런 얘기도 나오겠죠. 또한 미국에서 발표되는 경제 지표도 예상보다 좋게 나오고 있으며 그러다 보니까 미국은 또다시 no landing 시나리오가 뜨고 있다고 합니다. 자, 과연 어쨌든 아직까지는 기대감 뿐이지만 7월 달에는 조금 더 좋은 증시가 우리를 맞이해 줄지 저의 예상, 아니 저의 바람대로 꼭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입니다. 미국 서머 랠리 시작했음. 미국의 한 투자 자문사에서 미국 증시 서머 랠리가 이미 시작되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흐름은 연말까지 이어져 강한 흐름이 연속될 것이며 S&P 500이 하반기에 야, 이게 가능할진 모르겠지만 사상 최고치를 쓸 가능성까지 나온다고 언급을 했네요. 아니, 야, 이거 너무 미국봉 먹은 거 아니냐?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작년 내내 떨어진 그 주식을 어떻게 1년 만에 다 올리겠냐? 이런 얘기를 해볼 수 있지만 일단 지금 이제 어닝 시즌이 시작하지 않겠습니까? 이 어닝 시즌 기대감이 분명 나올 것이며 더 중요한 거는 지금이 바닥이라는 거겠죠. 실적 개선이 갈수록 나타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증시도 거기에 맞춰 계속 올라갈 것으로 본다고 합니다. 게다가 7월달이 또 좋을 것이다 이런 예측을 내놨는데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7월에는 미국 증시 평균 수익률 S&P 500 평균 수익률이 3.3%로 1년 중 가장 높은 달을 기록한 바 있다고 합니다. 최근 10년간 9년 동안 S&P 500은 7월 달에 올랐다고 하니까 야, 이번에도 올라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가질 수 있다는 거겠죠. 과연 7월달 우리 예상만큼 좋을지 아니면은 우리 예상보다 더 좋을지 혹은 우리 정부의 예상을 뒤로 하고 증시가 또 하락할지 기대감 반, 그 다음에 걱정 반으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파월, 어이, 거기까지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봤던 거는 조금 긍정적인 소식이었는데요. 그런데 파월 아저씨는 여전히 매파인 걸 확인할 수 있네요. 앞으로 2회 정도 더 추가 인상을 할 것으로 보인다고 하며 노동시장에 대해서는 우려감이 있긴 하지만 일단은 인상 쪽으로 가닥을 잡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유럽도 난립니다. ECB 레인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향후 2년 내에 유럽에서 금리 인하를 기대하지 말라 이렇게도 언급을 했는데요. 몇 년 내에 인플레가 2%대로 떨어질 확률이 낮기 때문에 금리 인하도 어렵다 이렇게 풀이가 된다고 합니다. 자, 이런 걸 봤을 때 이제 이 사람들 말하는 거 보니까 시장은 눈치 보기를 조금 더 이어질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 시장의 방향성을 바꾸는 건 바로 어닝이겠죠. 다음 주에 있을 특히 테슬라의 실적, 요 친구가 어떤 식으로 나올지 우리가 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마이크론은 호실적을 냈습니다. 밤사이 마이크론 실적 발표가 있었죠. 마이크론은 장 마감 후 실적을 발표했는데 주당 순손실이 1.43달러로 손실을 봤다고 합니다. 아니 기릿, 근데 그 손실이면 나쁜 거잖아. 그런데 기존 컨센이 마이너스 1.61이었는데 1.43으로 줄었으니까 오히려 예상보다 더 좋은 걸 확인할 수 있죠. 또한 매출액도 37.5억 달러로 컨센보다 높게 나오며 시장의 우려를 불식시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CEO는 메모리 산업이 바닥을 지나고 있다며 수급 균형이 회복됨에 따라 이익률 개선이 기대가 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또한 PC, 스마트폰, 표준 서버 등 매출은 우려보다 더 나빠질 수는 있겠지만 AI로 인한 매출액 전망이 크게 상향되었다고, 결국 여기도 AI구나 라는 걸 한 번 더 느낄 수 있네요. 자, 그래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시간에서 3% 올랐는데 오늘 저녁 어떤 식의 흐름을 나타낼지, 시초가보다 더 올라서 마무리가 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낸다면은 내일 우리나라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또 좋은 흐름을 나타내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가질 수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이 와중에 개인은 못 참아. 항상 주식을 할 때 너무 힘들고 그 시간을 버티기는 힘들지만 그런데 이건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오르는 주식은 무조건 들고 있어야 되고 내리는 주식은 빠르게 팔아야 되죠. 그런데 우리는 정말 기가 막히게 주식만 오면은 반대로 행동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보자면은 이번에는 어떤가 봤더니 삼성전자가 슬금슬금 위쪽으로 발걸음을 움직이고 있는 이 와중에 개인 투자자는 6월 한 달 동안 1.5조나 매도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반대로 외국인은 최근에 코스피를 팔긴 팔았는데 그런데 이 와중에 안 팔고 오히려 산 건 삼성전자였죠. 또한 시장에서는 삼성전자 9만원 간다, 9.5만원 간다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는데 저 기릿은 개인적으로 지금 파는 거 너무 아쉽다. 야, 이거 7만원 초반은 너무 아쉽다. 최소한 8만원까지는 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올해 초부터 말했던 바로 바닥을 치고 올라오는 그런 실적 때문이겠죠. 그런 부분을 기대하면서 저 기릿은 조금 더 긍정적인 포인트를 보면서 인내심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UAM 테마가 시작되나요? 어제 미국에서 조비 에이비에이션이라는 기업이 연방정부로부터 비행 허가를 받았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 소식이 나오자 조비에이션은 40% 급등 마감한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우리나라에서도 UAM 테마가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 있는데 과연 지속성이 있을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UAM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올 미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은 실적 기대감을 가지기는 매우 어렵고 조금 긴 시간이 필요하다는 게 단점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과연 이게 ten bagger까지 갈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죠. 하지만 가능성은 충분히 열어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강한 기업으로는 파이버프로, 그 다음에 기산텔레콤 이런 기업들이 있는데 오늘 저녁에 한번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엔비디아와 마이크로소프트가 투자한 곳 플라이휠이라고 하는 미국의 의료 이미지 데이터 및 AI 플랫폼 업체가 시리즈 D 투자를 성공적으로 끝냈다고 합니다. 엔비디아 산하 기관인 엠벤처스 주도하에 마이크로소프트, HP 엔터프라이즈 등 많은 기업들이 투자에 참여를 했다고 하는데요. 확실히 의료라는 분야에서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아 정확한 분석을 할 수 있다면은 사람들의 수명도 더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의료 AI 분야 핫한 걸 확인할 수 있네요. 다음입니다. 전기차 충전 인프라. 오늘 국정현안 관계장관회의에서 무슨 이야기가 나왔나 봤더니 한 총리가 전기차 충전시설 등 기본 인프라 투자가 전제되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정부에서 30년까지 전기차를 420만 대 보급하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충전시설을 123만 개 이상 대폭 확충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한편 오늘부터 위험물 안전관리법 시행 규칙이 바뀌어서 주유소에도 이제 전기차 충전기를 설치할 수 있게 되었으며 기존에는 주유기와 6m 이상 거리를 둬야 돼서 사실상 불가능했겠죠. 그런데 이제부터는 도심에 있는 주유소에서도 이러한 전기차 충전 인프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올해의 전기차. 미국의 자동차 전문지 카앤드라이버가 올해의 전기차를 발표를 했는데 바로 어떤 자동차가 올해 전기차인가 봤더니 아이오닉 6라고 합니다. 참고로 작년엔 아이오닉 5인데 이렇게 2년 연속 가져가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그렇다면 경쟁자는 누가 있었나? 아우디 Q4 e-tron, 캐딜락 리릭, 벤츠 EQE 350, 루시드 에어퓨어 등이 있었는데 이 모든 걸 따돌리고 아이오닉 6가 차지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카앤드라이버는 2년 연속 현대차가 수상한 점에서 현대차가 글로벌 전기차 시장 선두에 있는 거 아니냐 이런 평가도 내렸다고 하네요. 다음입니다. 삼성 디스플레이가 SFA라는 기업을 블록딜로 처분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가가 10%나 급락하는 모습을 나타냈는데 참고로 SFA는 디스플레이 장비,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을 공급하는 업체로 삼성 디플이 10% 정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삼성 디플이 이번에 4.3%를 매각하면서 야, 뭔가 삼성전자가 이렇게 돈이 급해서 판 건 아닌 것 같고 갑자기 이렇게 판 이유가 뭔가 이 부분이 궁금하죠. 그렇다면 왜 팔았나 봤는데 기존의 SFA는 LCD 장비를 안정적으로 공급받으려고 보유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LCD 사업은 사실상 정리가 되고 있고 가만히 놔두기에는 투자비가 많이 들어가니까 아마도 판 게 아니겠느냐 이런 얘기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SFA는 이렇게 주가가 쭉 급락하는 모습을 나타냈다고 하네요. 다음입니다. 오늘 시큐센이라는 기업이 상장을 했죠. 상장일 공모주의 가격 제한이 바뀌고 처음 상장한 시큐센 배정받으신 이름들 전부 다 잘 매도하셨길 바랍니다. 자, 시큐센의 공모가는 3,000원이었고 상장 당일 1,800원에서 12,000원 사이 가격 형성이 가능했는데요. 그리고 오늘 시가 8,940원에 시작해 장 초반에 고가 10,400원을 찍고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기는 뭐 이렇게 하다가 끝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뭐야, 장 마감 확인하니까 한 번 더 급등한 모습을 나타냈더라고요. 아무래도 저 기릿은 규정이 바뀌고 첫 상장이라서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많이 궁금했었는데 9시 10분 전에 이미 결판이 나고 쭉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증시가 안 좋아서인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수급이 몰리며 다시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쨌든 이런 걸 봤을 때 내일 알맥한테는 매우 좋은 상황인 것 같은데 배정받으신 분들 전부 다 좋은 가격에 매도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입니다. SPC도 가격 하락에 동참.
정부의 입김으로 라면값이 하락했는데 거기에 이어 밀가루로 만들어지는 SPC도 하락에 동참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파리바게뜨는 제품 10종의 가격을 100원에서 200원 내린다고 하며 SPC 삼립에서 파는 빵 제품 20종도 100원에서 200원 내린다고 하네요. 자, 이런 걸 봤을 때 물가 부담이 조금 덜어서 그나마 다행이다라는 이야기는 해볼 수 있습니다. 다만 기업 입장, 그 다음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조금 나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이 와중에 재밌는 분석이 하나 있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대표 라면 3사 하면은 농심, 삼양, 오뚜기가 있겠죠. 그런데 이번 가격 하락으로 오뚜기가 가장 큰 눈물을 흘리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주가도 많이 빠지고 있다고 한대요. 그렇다면 3사 중에 오뚜기가 왜 이렇게 안 좋나, 혼자 뭐 많이 할인했나 봤더니 바로 해외 사업 비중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가격을 낮췄으니까 우리나라 비중이 높으면 높을수록 타격이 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해외 비중이 누가 높나 봤더니 농심이 44%, 그리고 삼양이 67%나 되는데 오뚜기는 10%밖에 안 된다고 하네요. 그러다 보니까 오뚜기의 실적이 상대적으로 나빠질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슈퍼 엘니뇨 공포가 온다. 너무나 많이 봤던 소식이니까 핵심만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조금은 심각한 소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기상학자들은 올해 엘니뇨 때문에 인류가 가장 큰 경제적 피해를 볼 것으로 예상을 한다고 하며, 아니 야 그래봐야 식량 가격 인상이 끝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상기후가 닥치면은 파나마 운하에 물이 말라서 배가 다닐 수 없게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물류 대란이 일어나게 되죠. 또다시 우리가 2년 전에 겪었던 그 난리를 한 번 더 겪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너무 덥다 보면은 전력난이 심해지고, 그렇게 되면은 공장이 멈추는, 이제 듣다 보니까 좀 심각한 걸 우리가 느낄 수 있죠. 그래서 결국 이러한 일이 진짜 심화가 된다면은 인플레가 동시다발적으로 또 나타날 수 있으며, 중요한 거는 더 이상 이제 금리를 올리기도 힘들고, 그리고 플러스 연말 아니면 내년 초에 경기 침체까지 올 수 있다고 하는데 결국은 스태그플레이션 오는 거 아니냐, 요런 얘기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물론 이런 일이 생길 확률이 그렇게 많지는 않겠지만 걱정이 되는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올 연말 큰일이 난다면은 이것 때문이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다음입니다. 초콜릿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싫어하는 소식일 것 같습니다. 초콜릿 가격도 오를 때 카카오 가격이 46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치솟았다고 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카카오 가격은 이게 아니죠. 이제 <laughs> 네카오에 있는 그 카카오가 좀 올랐으면 싶은데 어쨌든 이번에는 먹는 카카오가 올랐다고 하네요. 자, 간에서 공급되는 카카오콩의 공급 부족 우려 때문이며, 이렇게 공급 부족이 나온 이유는 평균 이상의 강우로 인해 농장이 침수되는 피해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세계 카카오 공급 부족량 전망치가 기존 6만 톤에서 14만 톤으로 2배 이상 늘었으며 결국은 가격이 오르겠구나라는 예상을 해볼 수 있네요.
마지막입니다. 결국 목표 주가 내립니다. 유가 상승을 기대하며 S-오일에 투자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그런데 신한투자에서는 유가락에 대한 재고평가 손실 그리고 정제마진 급락으로 인해 목표가 9.3만원으로 하향 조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2분기 실적도 예상치를 한참 밑돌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원래 예상은 3,800억인데 지금 예상 실적이 300억밖에 안 된다고 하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박살이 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재고평가 손실도 1,000억 정도로 보인다고 하니까 최근 들어 주가가 왜 빠지는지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신한에서 봤을 때는 지금이 바닥권으로 예상을 하며 다시 유가가 상승하길 기대한다면 분명 이 하락은 기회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사면은 배당을 한 5% 이상을 주는 기업인데 나중에 실적이 좋아지면은 배당도 더 주고, 그리고 언젠가 유가가 올라오면은 주가도 한 10만원 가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분명 그런 미래가 실제로 온다면은 야, 이거는 배당도 한 5에서 10% 먹고 그 다음에 주가도 2배 정도 먹고 그런 기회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은 떨어지는 칼날이라서 보수적으로 6만원 깨진다면은 그때는 진짜 앞으로 흐름이 어떻게 될지 꼭꼭꼭 공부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